네, 안녕하세요. 메이슨입니다. 우리 Today's the seventeenth of February, 우리 Friday class 수업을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Ryan 하고 나서는 do you have 해가지고 갖고 있니? 라고 얘기를 할 때, 자, 근데 어떤 homework이라도 란 얘기, 혹은 homework 조금 갖고 있는 거 뭐 있니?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얘기를 하셨을 때 그 조금이라는 얘기는 약간 some으로 여러분들 얘기를 해 주셔야 하지만 의문문이나 혹은 부정문에서는 이렇게 some을 쓰질 않고 제가 뭐를 쓴다 그랬죠? 바로 any를 활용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던 거 꼭 기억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는 some과 똑같은 느낌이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너 혹시 숙제 좀 갖고 있니? 라고 그렇게 해서 숙제 있니? 라는 얘기가 되겠죠. 자, 근데 이 some과 any의 차이를 여러분들 하나 더 느끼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any라는 친구는 또 긍정문에서도 활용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땐 뭐라고요? 약간 아무거나 어떤 것이라도 라는 느낌 여러분들 강조해 주실 때 any 평서문에서 긍정문에서 활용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 some이라는 친구를 의문문으로 활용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때는 어떻게 된다 그랬죠? 뭔가를 확신하고 얘기를 하시거나 혹은 뭔가 약간 긍정적인 답변을 기대를 하실 때 some을 넣으셔도 돼요. 그러니까 여기에다 여러분들 Do you have some homework? 이라고 얘기를 한다고 해서 어? 이거 완전 이상하다 라고 여러분들 느끼셔야 되겠지만 이렇게 some을 쓸 수도 있다라는 걸 알아두셔야 됩니다. 대체적으로 여러분들이 some을 많이 쓰실 때는 Can I get you some? 해가지고 제가 뭐 좀 갖다 드릴까요? 라는 그런 느낌으로 얘기를 할 때
I'm just gonna grab a coffee. Can I get you some? No, thank you. I'm just gonna grab a coffee. Can I get you some? No, thank you. I'm just gonna grab a coffee. Can I get you some? No, thank you. I'm just gonna grab a coffee. Can I get you some? No, thank you. I'm just gonna grab a coffee. Can I get you some? No, thank you.
이럴 때는 Can I get you any? 이것보다는 some을 훨씬 더 많이 보실 수 있는 거. 그 다음에 제가 뭐 좀 물어봐도 될까요? Can I ask you? 하고 나선 anything 보다는 something을 많이 물어볼 수가 있습니다.
Can I ask you something craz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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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n I ask you something crazy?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약간 긍정적으로 뭔가 답변이 나올 수가 있는 것들에서 some이라는 표현을 보실 수가 있으니까 그것까지 확실하게 좀 정리를 해 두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do you have 하고 쳐주시고 any homework? 이라고 얘기를 하셔도 되고 V 사운드랑 any랑 연결되면 어떻게 돼요? Have any, have any 사운드로 any 사운드로 살짝 연결이 되죠.
I don't have any cash. Do you have any money? I don't have any cash. Do you have any money? I don't have any cash. Do you have any money? I don't have any cash. Do you have any money? I don't have any cash. Do you have any money?
그리고 나서 Do you have any homework? 이라고만 얘기를 해도 돼요. 그러면은 숙제 있니? 라는 얘기예요. 그쵸? 근데 제가 문장 마지막에 대체적으로 left가 나오는 경우가 있을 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대체적으로는 have 무엇 left나 혹은 여러분들 비동사로 얘기를 하는 경우로 여러분들 이렇게 left가 나오는 경우는 뭐라 그랬죠? That is left라고 해가지고 이것이 남아있는 이라고 얘기를 할 때 이 여러분들 left를 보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leave라는 동사는 떠나다 말고 남기다라는 동사가 있다 보니까 과거분사로 left가 되면서 homework, 근데 그 homework이 뭐예요? That is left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이 목적어를 구체적으로 설명할 때 제가 어떻게 된다 그랬죠? that이나 혹은 여러분들 which로 활용할 수가 있다라는 점, 요걸 알아두셔야 되세요. 근데 이렇게 여러분들 구체적으로 얘기하는 게 귀찮으니까 이렇게 left로 많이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have 동사로 얘기를 하시고 나서 여러분들 무엇 얘기를 해주시고 마지막에 left가 되면은 남아있는 무엇이다라는 느낌 만들어 줄 수가 있다라는 거, 요거 굉장히 중요하니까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숙제 좀 남아있니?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homework이라는 거는 세지 않기 때문에 s가 붙지 않아요. 주의를 좀 해주세요. 그랬더니 no mom, 없어요. I finished 해가지고 제가 끝냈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근데 그것을 끝냈어요. homework이란 얘기죠. 그래서 I finished it all 해가지고 그거 모두 다 끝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일단 이 all이라는 친구는 조금만 이따가 얘기를 하도록 하고요. 일단은 우리 배웠었던 며칠 전에 얘기를 했습니다. Have done과 그 다음에 I am done과 여러분들 어떻게 보면 I am finished는 똑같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I have done 하면 제가 뭐라 그랬죠? 마쳤습니다라는 얘기입니다. 하지만 이거 말고도 제가 뭘 쓴다 그랬죠? 바로 I'm done 해가지고 요거 굉장히 많이 볼 수가 있는 표현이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잖아요.
Just I'm almost done. Just I'm almost done. Just I'm almost done. Just I'm almost done. Just I'm almost done.
그런데 제가 핵심이 뭐라 그랬죠? I have done 같은 경우에는 바로 무엇을 얘기를 해주는 경우가 있고요. 그 다음에 I am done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된다 그랬죠? 전치사 with을 가급적이면 써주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요거 기억을 좀 해주셔야 되세요. 되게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Are you done with that?
Yeah, switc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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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러면은 아까 전에 보셨던 I am finished랑 I finished랑 대체 뭐가 차이가 있는 것이냐? 요게 여러분들 좀 중요할 것 같은데요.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I am finished라고 얘기를 하면 나 이제 막 끝냈다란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나 끝냈어요 라고 과거로 얘기를 하실 때는 I was finished 라고 얘기를 해주셔도 괜찮은데 핵심은 뭐냐면은 I finished나 I was finished나 똑같이 여러분들 활용을 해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또 핵심이 또 뭐냐면은 이렇게 무엇을 여러분들 끝냈다 라고 얘기를 하셔도 괜찮고요.
We just finished it last wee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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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 just finished it last week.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ing 형태로, 그래서 내가 끝냈습니다. 뭘 동작을 하는 것을 이라고 얘기를 하실 때 ing로 여러분들 많이 얘기를 해주시면 좋습니다.
You know, I just finished reading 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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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know, I just finished reading it.
Hey.
We're finished cleaning the bathroom. We're lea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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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제가 이거 어순 트레이닝 강의할 때 말씀을 좀 드리진 않았지만 요거 finished 얘기를 하면서 얘기를 한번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리 I was finished 라고 얘기를 하고 나서 이렇게 무엇을 얘기를 해 주실 때는 괜찮아요. 하지만 동작으로 얘기를 하실 때 ing 될 수 있어요. 그러면은 이 done으로 얘기를 할 때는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되느냐? 이 자리에 바로 그냥 ing를
Can I go home now?
Uh, no.
Why not?
Because I'm not done asking you questions just yet.
Can I go home now?
Uh, no.
Why not?
Because I'm not done asking you questions just yet.
Can I go home now?
Uh, no.
Why not?
Because I'm not done asking you questions just yet.
Can I go home now?
Uh, no.
Why not?
Because I'm not done asking you questions just yet.
Can I go home now?
Uh, no.
Why not?
Because I'm not done asking you questions just yet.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요게 좀 어렵습니다. I am done ing 혹은 I am finished ing 혹은 I am finished 하고 나서 무엇 혹은 I am done with 무엇의 형태로 여러분들 얘기를 해 주셔야 되기 때문에 내가 뭔가를 끝냈다, 내가 뭔가를 마쳤다 라는 표현을 너무나 다양하게 여러분들 활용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No mom, I finished 라고 얘기를 해도 되고 I 끝냈었다라는 얘기로 I was finished 라고 얘기를 해 주셔도 됐었던 부분이에요. 자, 근데 finished it, Finished it 해서 D 사운드랑 it이랑 웬만하면 연결을 해주시는 게 좋겠죠. Finished it.
We just finished it last wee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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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 just finished it last week.
자, 그 다음에 finished it 하고 나서 쉬어주시고 all 이라고 얘기를 해주실 수도 있겠지만 웬만하면은 it all, it all 사운드로 여기 T 사운드가 모음 사운드 사이에서 굴려지면서 it all까지 연결되니까 finished it all, finished it all, finished it all 사운드로 좀 자연스럽게 좀 연결을 될 가능성이 좀 높아요.
I finished it all. I finished it all.
자, 그럼 우리 all에 대해서도 잠깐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제가 all 다음에는 바로 뭐가 나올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All 다음엔 여러분들 무엇을 얘기를 해줄 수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어떤 거를 얘기를 해줄 수 있다 그랬죠? All my 무엇 해가지고 나의 무엇 해서 소유격을 여러분들 한정사라고 얘기를 하는 그 소유격을 여러분들 얘기를 해줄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고, all of my 무엇으로 해서 여기에 of를 넣어도 괜찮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그리고 all of 하고 나서는 우리 대명사라고 얘기를 하는 어떻게 되죠? All of them이랑 all of you로 이렇게 혹은 all of it 이런 걸로 많이 얘기를 해줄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던 거 기억을 해 주셔야 되세요. 자, 그럼 이번 경우에는요, 바로 대명사가 먼저 나오고 그리고 나서 all이라고 얘기를 해줄 수도 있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렸었어요. 그래서 여기처럼 it all, that all 막 이런 것들 여러분들 많이 볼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거든요. 자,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I finished it all 해가지고 요렇게 얘기를 하셔도 괜찮고,
How many reams of paper do you have in this building?
Uh, I don't know. A lot.
Perfect. Get it all, and every book you have. How many reams of paper do you have in this building?
Uh, I don't know. A lot.
Perfect. Get it all, and every book you have. How many reams of paper do you have in this building?
Uh, I don't know. A lot.
Perfect. Get it all, and every book you have. How many reams of paper do you have in this building?
Uh, I don't know. A lot.
Perfect. Get it all, and every book you have. How many reams of paper do you have in this building?
Uh, I don't know. A lot.
Perfect. Get it all, and every book you have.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어떻게 됐어요? All of it 해가지고 요렇게 여러분들 얘기를 해주셔도 괜찮았던 부분이에요.
I hate all of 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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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hate all of it.
그리고 이 all 같은 경우에는 부사적인 측면이 있기 때문에 여기 이 동사에다가 넣어주셔도 되고, 여러분들 다양하게 여러분들 자리에 맞게 활용해 주셔도 괜찮다라는 점까지 꼭 알아두셔야 되겠습니다. 제가 다섯 번의 강의에 걸쳐서 제가 all 설명했어요. 너무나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애매하게 알아두시면 여러분들 speaking 절대 못하실 거예요. 그래서 I finished it all.
Finished it all 사운드로 자연스럽게 좀 연결했어요. 그래서 내가 그거를 다 해버렸어요. 그랬더니 already 해가지고 다 했니? 라고 얘기를 하는데 already가 아니고 already 할 때 여기에다가 강세를 좀 찍어주세요.
You're already thirty-six. You're already thirty-six. You're already thirty-six. You're already thirty-six. You're already thirty-six.
그래서 already 해가지고 정말로 이미 라고 얘기를 하고 나선 you said 해가지고 너 말했잖니 라고 얘기를 하고는 대체적으로 that 문장이 쫙 하고 얘기를 해주시면 되세요. 그래서 you said 해가지고 너 말했잖아 문장이라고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실 때, 자, 그래서 너 말했잖아 너의 선생님이 줬다고 라고 얘기를 하는데 you said 하고 쉬어주시고 your teacher 당연히 이렇게 사운드를 내주셔도 괜찮은데요.
Ow! What are you doing?
You said your upper back itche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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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said your upper back itched.
I didn't ask you to scratch it.
살짝 안 쉬어주시고 여러분들 얘기를 하면은요, said your, said your, said your 사운드로 said you가 되거나 said you 사운드로 D랑 U랑 연결되는 사운드. 그래서 said you, said you 두 가지 사운드에서 여러분들이 접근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I said you have to wait unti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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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said you have to wait until.
You went to law school. I said you would. You went to law school. I said you would. You went to law school. I said you would. You went to law school. I said you would. You went to law school. I said you would.
So you said your teacher gave you 해가지고 너에게 줬잖니 라고 얘기를 하는데 제가 준다라고 얘기를 할 때는 어떻게 된다 그랬죠? 줍니다. 동사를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어떤 게 나온다고요? 사람이 나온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사물을 여러분들 얘기를 해주시면 된다 라고 말씀을 좀 드렸는데 꼭 이렇게만 되는 게 아니고 우리는 뭐라 그러죠? 줍니다. 무엇을 누구에게라고 얘기를 하실 땐 제가 뭐라 그랬죠? 이 자리에 to가 들어가야지만 여러분들 명확하게 얘기를 해줄 수가 있다 라는 거, 요거 굉장히 여러분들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꼭 알아두셔야 되세요. 자, 그래서 you said your teacher gave you 해가지고 너에게 줬잖아. 많은 homework을 이렇게 얘기를 하시거나 어떻게 되겠어요? 요것도 gave a lot of homework to you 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to로 여러분들 얘기를 해 주셔도 괜찮은 거예요. 아시겠죠? 요거 여러분들 되게 많이 헷갈리시니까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근데 gave you 보다는 V 사운드랑 U랑 자연스럽게 좀 많이 연결해 주세요. 그러면요, gave you, gave you 사운드로 V 사운드가 자연스럽게 좀 연결될 수 있겠죠.
I just gave you a lot of money. I just gave you a lot of money. I just gave you a lot of money. I just gave you a lot of money.
I just gave you a lot of money.
자, 그리고 이거는 설명하지 않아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a lot of라고 하는 사람 절대 들어보지 못해요. A lot of, a lot of 사운드로 lot of 사운드로 자연스럽게 좀 연결되죠. 그러니까 you said your teacher gave you a lot of homework 해가지고 너 많은 숙제를 줬다면서 자, you got it done already 해가지고 너 그걸 다 이미 끝냈다고 라고 얘기를 하는데 제가 정말 오래전에 얘기했습니다. Get 무엇 하고 나서 피피 과거분사의 형태나 혹은 조만간 방송이 나오겠지만 형용사의 형태를 여러분들 볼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어요. 그러면은 이거는 여기서의 get은 얻다가 아니고요. 무엇이 과거분사 되어지도록 혹은 형용사 되어지도록 약간 하게 한다라는 느낌 여러분들 만들어 주실 때 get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get it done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됐어요? 그것이 끝내지도록 한다 라는 느낌 만들어 주실 때 get it done에서 get something done을 많이 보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 done 아까 전에 finished랑 똑같은 얘기이기 때문에 여기 이 자리에 finished라고 얘기를 하셔도 괜찮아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you got it done 해가지고 got it보다는 여기 모음 사운드 사에서 t 사운드 살짝 굴려주시면서 got it, got it, got it 해서 you got it? 너 알아들었니? 그때 you got it 이 느낌이에요. 그래서 you got it done 하고 쉬어주시고 already 라고 얘기를 해주시거나
In the end, we got it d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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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 the end, we got it done.
you got it done already? Done already? Done already 사운드로 약간 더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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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운드로 여러분들 접근을 받으실 수도 있겠죠.
Hey. Hey, you done already? Hey, you done already? Hey, you done already? Hey, you done already? Hey, you done already?
So you got it done already 혹은 you got it done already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너 그거 벌써 끝냈니? Oh, that's my boy 라고 해가지고 역시 우리 아들이구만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할 때 that's my boy, that's my girl 이런 것들 많이 여러분들 이제 칭찬할 때, compliment 할 때 여러분들 많이 보실 수가 있는 표현이에요. 그랬더니 thank you mom 하고 나서는 can I watch 해가지고 제가 좀 할 수 있을까요? 라고 얘기를 하실 때 여러분들 많이 보실 수가 있는 표현이죠. Can I보다는요. N 사운드랑 I 사운드가 자연스럽게 좀 연결이 되면서 can I 사운드로 좀 연결을 해 주셔야 되고요.
Hi, Fiona. Can I join you? Hi, Fiona. Can I join you? Hi, Fiona. Can I join you? Hi, Fiona. Can I join you?
Hi, Fiona. Can I join you?
그리고 나서 can I watch 하고 쉬어주시고 a movie 라고 얘기를 해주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ch 사운드랑 a랑 연결되면 약간 watch, watch 사운드로 처랑 비슷한 사운드 연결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I just want to watch a little televisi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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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just want to watch a little television.
그러면요, can I watch a, can I watch a 사운드로 연결이 되면서 can I watch a movie? 그래서 제가 지금 영화를 좀 봐도 될까요? 라고 now까지 좀 얘기를 했더니 okay, choose 해가지고 여러분들 동사가 뻑하고 튀어나오면 뭐라 그랬죠? 명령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선택을 해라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choice는 뭐죠? choice는 바로 명사입니다. 요거 많이 혼동을 많이 하세요. 이거는 선택, 이거는 선택을 하다라는 동사입니다. 그러니까 선택을 해라. 공짜 movie를. 자, 이 one이라는 거는요, it이랑 똑같다고 보시면 되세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하나를 뭔가 미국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면은 또 이렇게 똑같은 거를 잘 얘기를 하는 거를 불편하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choose a free movie 라고 얘기를 하는 거는 괜찮아요. 근데 free it 이렇게 잘 쓰진 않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뭔가 꾸며줄 수 있는 친구들을 이렇게 얘기를 해 주실 때는 one으로 많이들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free one 이라고 하는 거는 free movie를 이런 식으로 one으로 여러분들 많이 얘기를 해줄 수 있어요. 이건 하나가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 공짜 영화를 이런 식으로 free one 이런 식으로 해서 one으로 많이 바꿔줄 수 있다라는 거. 자, 그래서 choose하고 쉬어주시고 a free 라고 얘기를 하셔도 되겠지만 choose a, choose a 사운드로 자연스럽게 좀 연결해 주셔도 괜찮아요.
Time to choose a side, I gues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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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ime to choose a side, I guess.
그래서 choose a free movie 혹은 choose a free one on 티비라고 해가지고 공짜 영화를 보렴. 티비에 있는이라고 할 때 제가 이 on 티비, 그래서 on television이나 혹은 on the internet이나 혹은 제가 또 on으로 쓸 수가 있는 게 바로 on the phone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뭔가 지금 붙어 있는 느낌이다 라고 여러분들 항상 전치사 on을 배우시지만 이런 식으로 티비라든지 아니면 인터넷이라든지 전화상에라든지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실 때 전치사 on으로 얘기를 한다라는 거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제가 옛날에 엄마 나 티비 나왔어요 라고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할 때 I'm on 티비 라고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할 수가 있다 라고 말씀을 좀 드렸던 게 생각이 납니다. 그래서 choose a free one on 티비 라고 얘기를 했더니 yeah, don't worry. 걱정하지 마세요. I won't pay 해가지고 제가 pay하지 않겠습니다. 지불하지 않을게요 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For one 해가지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하나 알아두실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 pay 다음에 무엇을 바로 얘기를 하면 될 것 같은데 왜 pay for 다음에 무엇을 얘기를 하느냐, 이게 굉장히 많이 헷갈리실 거예요. Pay 다음에 무엇을 얘기를 하셔도 괜찮기는 합니다. 하지만 pay 다음에 무엇을 얘기를 하는 거는요, 대체적으로 여러분들이 그냥 돈으로 지불하시는 것보다는 집세 혹은 공과금 이런 것들을 지불하는 느낌에서는 pay 다음에 무엇을 얘기를 해주셔도 괜찮아요. 하지만 우리가 공과금만 지불해요? 이런 식으로 영화비라든지 혹은 여러분들 식사라든지 이런 것들에서 여러분들 pay라는 동사를 씁니다. 자, 그러면은요, 그럴 때 여러분들이 쓰실 수가 있는 게 바로 pay for 무엇이에요.
Just get a cab, I'll pay for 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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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st get a cab, I'll pay for it.
Pay for 다음에 무엇을 얘기를 하면은 바로 현장에서 약간 좀 지불하고 약간 그런 느낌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조금 알아두시면은요, 아하, pay for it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 살짝 조금 느낌이 좀 오실 거예요. 약간 공과금이랑 약간 좀 분리를 해서 여러분들 알아두시면은 pay라는 친구도 잘 알아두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요, 요거 다 all the way 읽어보고요, 오늘 수업 마치도록 할게요. 갑시다. 시작. Ryan, do you have any homework left? No, Mom, I finished it all. Already? You said your teacher gave you a lot of homework. You got it done already? That's my boy. Thank you, Mom. Can I watch a movie now? Okay. Choose a free one on T V. Yeah, don't worry. I won't pay for it. 이라고 얘기를 했었던 부분입니다. 자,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치기로 하고요. 우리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 우리 구독도 많이 부탁드릴게요. 자, 그러면은 우리 다음 주 월요일 날 수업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어요.